다음 중 동기발전기 전기자 건선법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. 자, 전기자 건선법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. 어, 일 번 유도기전력을 정현파에 근접하게 하기 위해 분포권과 단절권을 혼합하여 사용한다. 분포권과 단절권 쓰죠. 이 번 발전기의 전기자 건선은 삼상 와이결선 맞는 거고요. 삼 번 전기자 및 계자 철심은 규소강판을 이용해 성층하여 철손을 작게 한다. 전기기는 이제 대부분 다 규, 규소, 예, 규소강판입니다. 예, 철, 성층한다. 뭐, 그죠? 그 다음에 분포권으로 사 번은 분포권으로 하기 기전이 증가한다. 잘못된 거죠, 사 번이. 예. 자, 오 번은 단절권은 코일 간격을 작은 간격보다 작게 하는 것이다. 그죠? 예. 코일 피치를 극 피치보다 짧게 한다. 이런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. 자, 답은 사 번입니다. 기전력이 오히려 감소하죠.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. 단절권과 분포권을 쓰는 이유는 예, 파형을 좋게 하기 위함입니다. 다시 말하면 고주파를 줄이기 위한 겁니다. 자, 기전력은 예, 감소한다.